기다려봐, 오늘 빨간 옷 입은 김홍수 씨가
자, 시작하시죠. 됐다. 딱 좋다. 딱 좋다.
파이팅!
발사. 네. 좋아요. 자, 편하게 이수혁 선수 일 점.
뭔 소리 하는 거야?
자, 발사. 어, 떼지 않추 나왔어요. 떼지 않추. 야, 여지없이 멀었어요.
이거 넘겨야지.
이 대 영. 발사. 아웃.
좋아, 좋아. 초반 기상대학 좋아.
인. 발사. 삼 대 영. 자, 서브 좋아요. 됐어요, 됐어요. 아, 토스 좋아요. 박영 선수. 찍어차기. 아, 리플레이 한번 해주고 또 좋아요. 삼 대 일. 어, 좋아요.
신현성 선수 못 가고 있죠.
봉주스로 왔습니다. 좋아요. 삼 대 일. 박영민 선수.
오! 아,
자, 발사. 아, 연타. 좋아요. 이수혁 선수. 사 대 일. 발사. 강하게 안추.
있어, 있어, 있어.
오, 박영 선수 자빠지면서 토스.
아이고, 야, 좀 씨, 점수 내라. 씨.
야, 잘 살렸어요. 네. 오 대 일.
화이팅해, 화이팅해!
아, 이수혁 선수 편하네요. 아빠랑 안 하니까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말 금지.
<laughs> 발사. 자, 헤딩 좋아요.
발랄! 자! <laughs> 야, 이거 잘 나왔죠? 잘 나왔어요.
아무리 그래도 씨발 형인데 뺨때기를 때리고 지랄이냐.
아. 빰 맞는 고, 고병만 선수. 애잔해요, 애잔해. 자, 발사! 뒤에 가있어, 뒤에. 좋아요. 아, 리플레이. 이런 거 리플레이 해줘야 돼요. 아주 좋아요. 육 대 이. 자, 서브 좋았죠? 자, 서브 무슨 분 들었어요? 아하, 칠 대 이. 강유민 팀 털리고 있어요. 발사! 야, 서브가 아주 회전이 없어요. 무회전 서브. 이수혁 선수 아주 좋아요. 자, 토스 올라왔죠? 발, 발등비! 아, 아, 이것도 기가 막힌 또 발등비가 나왔어요. 팔 대 이.
자, 리시브 해줘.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이쪽에서 리시브 해줘. 자, 네트 맞을게, 앞에서.
자, 서브 들어갔어요.
그렇지.
팔 대 이. 아, 아쉬운 실점. 구 대 이.
아까비, 아까비.
어, 지금 이수혁 선수팀 기세가 좋아요. 구 대 이. 아, 서브가 오늘 백십 대 이. 아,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. 발사.
말라 그래서 안 가는 거야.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.
자, 이쪽에 대, 대, 이쪽에 대화가 많죠? 어, 어, 좋아요. 황규민 선수. 발코 B. 자, 리플레이 한번 하시고. 발코 B. 좋아요. 아웃. 삼 대 십.
빠졌어, 빠졌어.
야, 오늘 수영 선수 안축 좋아요. 안축 좋아요. 오, 박영 선수 토스 좋아요. 꺾어치기! 아하, 여지.
당하죠, 고백만 선수. 십 대 사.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우리 고백만 선수.
좋아, 잘하고 있어.
자, 발사! 아, 아, 좋아요. 십일 대 사. 발사! 발코 공격! 꽤 십일 대 오. 어, 발코 공격 좋았죠?
우리 하나씩 해보자.
발사!
좋아.
어, 비발등! 좋아요. 점수 안 올렸지? 내가 십이 대 오. 자, 발사! 오, 십 대 육. 어, 한규민 선수 아주 발날 페인트 기가 막히게 났죠?
자,
자, 아, 박영수 선수 털렸어요. 십삼 대 육.
형님 좋았어요. 걸렸으면 되는 거잖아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 편안한 공이었는데.
이 번이라고 합니다. 이 번.
십삼 대 육입니다. 발사! 자, 고대원 선수 서브 좋아요. 자, 좀 덜 붙었죠? 한규민 선수 완추! 편하게 신혜성 선수 받았어요. 자, 급한 불! 고백만 선수 급하게 줬어요.
걸리냐?
십삼 대 칠.
이상님 죄송합니다.
발사!
너무 좋다.
자, 흔들었어요. 자, 자, 살려봐요. 오, 이번 잘 뛰었어요. 아하, 여지없이 털리죠. 십사 대 칠. 십사 대 칠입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자, 발사.
자, 리시브 됐어요. 아, 자, 발 좋다. 미팅. 미팅 좋아. 급하죠? 오! 오버 아니야, 그지? 오버 아니에요.
오버 아니라고?
어.
넘어가, 넘어가.
자, 코트 체인지. 아주 잘 쳤어요.
미안하다.
자, 일 세트. 일 세트. 이수혁 팀 가져갔습니다. 자, 이 세트 시작할게요. 자, 발사! 어, 한규민 선수 아주 좋아요.
아니 형한테 왜 차? 거기 있는데.
강력한 발코로 발사! 강력한 발코로 한규민 선수 일 점 냈어요. 자, 아, 투 좋았어요. 오, 이수혁 선수 맞불이 갔네요. 일 대 일.
그냥 본대로 움직여. 거기서 헷갈리면 안 돼. 네가 보는 대로 그냥 보이는 대로.
발사!
아, 대일이 형 왜 그래?
자, 리시브 됐어요.
아, 왜 들어와?
아, 이 영리한 플레이. 역시 우리 한규민 선수 생각하는 족구. 이 대 일. 발사! 아, 이번 이 세트에는 한규민 팀이 기세가 좋습니다. 아, 투 좋아요. 잘 뛰었어요. 똑같이 연타, 침착성 연타. 어, 너무 높아요. 아, 찍어차기! 아, 신혜성 선수 머리로 걸렸어요. 잘 올렸어요, 고병만 선수. 발등! 아하! 기가 막힌 발등이 또 나왔어요. 아주 좋아요. 이수혁 선수. 아주 발등 삐각은 명품이에요. 자, 발사! 이 대 이. 아, 오늘 서브 좋아요. 안쪽 서브. 흔들었어요. 오! 아우, 나. 서브로 일 득점. 발사!
좋아요. 자, 세웠어요. 세웠어요. 오, 발로 간신히 받았죠. 자, 팔고. 오, 토스. 조금만 좋아요. 잘 붙였어요. 발날! 어, 발날 페인트. 자, 이수혁 선수 이제 파워를, 파워에 의해서 이제 발날까지 아주 영리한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자, 리시브 좋아요. 잘 잡았어요. 한규민 선수 수비 들어갔어요. 자, 오 대 이. 앞서는 이수혁 선수. 발사. 자, 발날 서브. 자, 몰렸어요. 자, 또 잡아주고. 발코비! 아, 저 어려운 볼을, 어려운 볼을 해냈어요. 한규민 선수. 아주 좋아요. 역시 한규민 선수 한 방이 있어요. 자, 발사. 네트 굴절. 자, 신혜성 선수 살려주고. 아, 잘 뛰었어요. 똑같이 발코 B로 오 대 사. 지금 이수혁 선수한테 발코 B 발등으로 많이 당했으니 발사! 한규민 선수 똑같이 갚아줘요. 아, 서브아웃. 육 대 사. 잘 따라갔는데 서브 실수. 받으면 돼요. 자, 발사! 네. 자. 오, 됐어요. 토스 좋아요. 발등! 칠 대 사. 발사. 네. 발코비! 자, 발코비로 지금 한규민 선수가 연속으로 득점하고 있어요. 칠 대 오. 발사. 아, 더 깊어요. 고병만 선수 깊고 너무 높아요. 조금만 낮게 줘보세요. 칠 대 육. 발사.
차분히, 차분히. 또. 어, 잘 쳤어요. 둘이. 팔 대 육. 발사. 어바. 아, 찍어차게! 아주 깔끔한 득점. 팔 대 칠. 한규민 선수 비거리 어마무시하죠. 발코 찍어차기 나왔어요. 자, 발사. 자, 리시브 잘 붙였죠. 투바운드 발동. 어, 전인호 선수 알고 있었어요. 잘 받았죠. 자, 아이고, 이게 뭔가 이게 잘 수비했는데 넘기지 못했어요. 구 대 칠. 이 점 리드. 발사. 아웃. 신혜성 선수. 구 대 팔. 발사. 어, 저거 서브. 자, 아, 잘 쳤어요. 발날. 자! 어허, 십 대 팔. 십 대 팔입니다. 발사! 아, 힘들어갔어요. 이지혁 선수. 실수는 많이 안 나오는데 방금 힘들어갔어요. 발사 십 대 구. 이제 또 더블 비겼어요. 어, 토스 좋아요. 토스 좋아요.
한 개 받았다.
발날! 어, 좋아요. 십일 대 구. 발사! 발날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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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고재현 선수 살렸어요.
제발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자, 야, 아주 양팀 수비 좋아요. 안 치고요. 아웃.
그거 해야 돼, 그거. 형, 살 길이 그거밖에 없다.
자, 네트 굴절로 점수 먹는 한규민 팀 십일 대 십. 자, 발사!
됐어요. 아, 자, 잘 잡았어요. 오, 발날. 수고하셨습니다. 어, 고대원, 아, 고병만 선수. 잘 맞았어요.
올라가 있어.
형, 내려가 있어.
그러니까 말이다.
십이 대 십. 발사.
아씨, 너 붙어가지고 조금 올라갔더니.
상대팀을 걱정해주는 고대원 선수. 아, 토스 좋아요. 발, 어우야, 야, 이거 헤딩으로, 개구리 뛰기로 받았어요.
안경만 있다.
자, 나갈 뻔한 볼. 찍어!
야, 혜성이 너는 왜 움직이는 거야?
기가 막히게 발초로 찼어요. 십이 대 십일.
자자자. 화이팅. 하나 다 오자.
십이 대 십일. 좋아요.
멀다.
야, 이제 쓰러지면서 받았는데, 아웃! 십삼 대 십일.
잘 잡았는데.
야, 오늘 이수혁 선수 컨디션 좋아요. 발사! 아, 서브 좋아요. 쭉쭉 밀리네요. 끌어차기! 나이스 헤딩.
뭐야 뭐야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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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올라왔죠. 신혜성 선수. 자, 나왔어요. 아, 내 거! 내 거하고 주춤했죠. 내 거하고. 아니, 내 거하고 주춤하면 안 되죠. 아, 한규민 선수. 아쉬운 실점. 발사.
해야 돼. 좋아.
좋아요. 아, 이거 예술이에요. 이런 거 리플레이. 이런 거 리플레이 해야 돼요. 자, 십사 대 십이. 자, 경기 되고요. 야, 나이스 공격. 아주 삑삑삑.
야, 야, 저기서 저길 꺾는다고? 야, 네가 저기서 저길 꺾는다고? 꺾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맞춘 거지.
십오 대 십이로 이수혁 선수가 이겼습니다.
이게 왜냐, 발라서.